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오늘은 전에 어떤 분이 그 립스매커 오리지널 세트 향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리피짤스로 짤막하게 리뷰를 올려볼까 해요. 저는 우선 여기다가 보관을 하고요. 이거는 립스메커에서 받은 파우치인데 되게 립스매커 같죠? 들어갔다. 그러니까 근데 립스매커 오리지널 시리즈가 요즘 다양해져가지고 저는 이런 디자인 있잖아요. 이런 디자인을 오리지널 시리즈라고 생각을 해서 얘네들을 다 가져와 봤어요. 그럼 하나씩 향을 리뷰하기 전에 제가 제 친구랑 저랑 같이 힙팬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데 제 친구가 한 힙팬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대박이죠. 이 친구가 저랑 같이 립밤을 모으는 그런 친구인데 제 친구도 같이 힙팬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거를 만들어서 줬어요. 제가 이걸 보자마자 아, 이런 거는 널리 퍼뜨려야 된다 해가지고 바로 허락을 구하고 이렇게 영상에 넣게 되었어요. 인스타에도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유튜브가 사람들을 더 많이 보니까. 아무튼 정말 자랑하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고요.
네, 그러면 하나씩 뽑아서 향을 맡아볼게요. 첫 번째는 스트로베리 바닐라예요. 이건 제가 다 썼는데 얘는 그 추파춥스 밀크 앤 스트로베리인가? 스트로베리 크림인가? 그냥 딸기 맛이 있고 딸기 우유 맛이 있잖아요. 아, 딸기 바닐라였나? 스트로베리 바닐라인가? 아무튼 그런 그 달콤한 딸기 향이 나요. 약간 잘못 맡으면 딸기 시럽 같을 수 있는데 딸기 그 시럽 약보다는 그 추파춥스 스트로베리 크림 맛 그 향이 나고, 다음은 와일드 라즈베리. 아, 제가 맨날 무슨 어떤 베리류 향을 맡으면은 이거는 무슨 와일드 라즈베리나 레드 라즈베리 향이 난다 그러는데 제가 레드 라즈베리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레드 라즈베리가 이거예요. 이건데 우선 와일드 라즈베리는 좀 더 지금 양이 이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이거 제가 팠거든요. 뭔가 레드 라즈베리가 더 시큼한 향이에요. 약간 레드 라즈베리가 덜 익은 베리 냄새? 약간 시큼한 그런 향이라면 이 와일드 라즈베리는 좀 더 달콤한 그런 느낌이에요. 달콤한, 좀 익어서 달콤해진 그런 라즈베리 향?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은 바닐라인데요.
얘는 그냥 우리가 아는 바닐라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뭔가 바닐라 시럽 냄새? 좀 약간 바닐라 우리가 아플 때 먹는 감기약 중에 바닐라 맛 시럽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요. 그러니까 뭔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거랑은 좀 거리가 멀고 바닐라 향이 나다가 살짝 그 딸기 시럽 향의 초반 향이 나올락 말락 하다가 끝나요. 그래서 약간 제가 그런 시럽 향이라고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전 이거 되게 잘 썼어요. 향기가 달콤해서. 그리고 다음은 워터멜론. 이거는 그냥 우리가 막 밖에서나 그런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사탕 중에 그 막대 사탕 말고 그 봉지에 들어가는 사탕 있죠. 그런 사탕에 약간 수박이라고 써진 사탕이 있거든요. 수박 맛? 그 사탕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딱 그런 수박 사탕 냄새? 그런 냄새가 나고요. 또 이제 다른 거는 스트로베리인데요. 얘는 정말 제가 이거 원래 이렇게 이쪽까지 다 썼다가 이거를 그때 무슨 립밤을 다 섞어보겠다고 파가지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더러워요, 지금. 이 스트로베리는 그 제가 말한 봉지 사탕 딸기 맛 진짜 완전 똑같아요. 달콤한 딸기 사탕 냄새 그런 냄새고, 다음은 코튼 캔디. 코튼 캔디는 얘는 안 팠네. 얘는 코튼 캔디가 아니라 그 미국 껌 중에서 버블껌이라고 이제 껌이 있거든요. 그 껌 냄새가 나요. 솜사탕 냄새는 아닌 것 같아요. 전혀 그 우리가 먹는 솜사탕을 생각하고 이걸 산다면 100% 후회하실 것 같은 그런 향이고요. 다음은 쿠키앤크림. 이거 제가 두 개 있거든요. 근데 하나는 진짜 여기가 다 색깔이 다 지워졌어요. 색이 바랬는데 제가 이거를 고1 때 쓰고 나서 이제 아예 립스메커에 입덕을 하게 된 그런 향인데요. 이게 쿠키앤크림인 향이, 이 쿠키앤크림이 막 오레오 그런 쿠키앤크림은 아니고 왜 약간 다이소나 이런 데 파는 수입과자점 이런 데 파는 그런 가짜 오레오 있죠. 그런 가짜 오레오를 우유에 이렇게 막 녹였을 때 맡을 수 있는 그런 향이 나요. 그러니까 완전 막 오레오는 아니고 그냥 쿠키앤크림인데 어설프게 오레오를 따라한 그런 쿠키앤크림 냄새? 그런 냄새가 나고요.
다음은 핑크 레모네이드. 이건 제가 산지 별로 안 됐는데 얘는 진짜 거의 안 썼어요. 한두 번 썼나? 모기향 냄새가 나는데요? 그 홈키파 있죠? 홈키파 오렌지 색깔이 있거든요. 그 약간 오렌지 향이 나는 그런 홈키파가 있는데 그 향이 나요. 이거 좀 좋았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구리지? 홈키파 냄새. 그 칙칙이 알죠? 모래란다. 그 모기한테 바로 칙칙 뿌리는 그 오렌지 색깔 홈키파 냄새가 나고요. 그리고 마지막 4개를 볼게요. 마지막 4개. 제가 말한 버블껌. 이 버블껌은 이거 냄새가 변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약간 공업용 플라스틱 냄새가 나요. 왜 이렇게 됐지? 냄새가 너무 구린데요? 근데 제가 코튼 캔디가 버블껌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그냥 버블껌은 진짜 더 버블껌 같은 냄새긴 해요. 지금 이게 좀 썩은 것 같은데 코튼 캔디는 실제로 미국에서 파는 버블껌 냄새라면 이 버블껌은 뭔가 더 껌 같은 냄새? 그래서 공업용 플라스틱 냄새가 나나? 그래서 얘가 썩었나 봐요. 냄새가 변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만 딱 발랐을 때 나쁘진 않아요, 향이. 막 나쁘고 안 나쁘고를 떠나서 그냥 뭔가 코튼 캔디가 다 버블껌 같고 얘는 좀 오버한 버블껌 냄새? 그러니까 껌 냄새? 그런 게 좀 더 나는? 그리고 이 키위. 이거 좋아요. 이거 제가 키위 향? 이랬는데 뭔가 맡으면 좀 키위가 생각나는? 근데 이 키위를 보고 나서 맡아야 돼요. 그 새콤달콤 키위 맛 있죠? 그 향이 나요. 그 향. 근데 시큼한 냄새는 좀 빠진 그런 향이 나고, 그리고 이제 블랙베리 크림. 블랙베리 크림은 제가 또 안 먹어봐서 잘 모르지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와일드 라즈베리랑 비슷해요. 이거랑 비슷해요. 아, 똑같은 것 같은데? 약간 근데 얘가 크림이라 그런지 약간 시큼한 그런 향은 더 안 나긴 해요. 좀 더 부드러운 향? 근데 기본 베이스는 뭔가 라즈베리 향이 나는 그런 향입니다. 이제 마지막 망고 볼게요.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이 망고가 진짜 제가 전부터 계속 말하는데 약간 오렌지 껌? 오렌지 껌에서 약간 이렇게 망고 껌인지 오렌지 껌인지 기억은 안 나요. 근데 그 껌 냄새가 나는 되게 달콤한 망고 향인데 그냥 과일 망고를 생각하면 안 되고 망고 주스?
약간 망고 주스 냄새가 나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립스매커 오리지널 시리즈를 간단하게 향만 리뷰를 해봤는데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